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녀노소 다짜고짜 영어회화 남다영 시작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보세요. 네, 아니 나는 더 특별한 무언가를 원해. 이 말은 No, I want something more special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나는 원해. No, I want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할 말은 원한다 그랬으면 무엇을 원하는지 목적어를 쓰셔야죠. 목적어는 더 특별한 무언가를, 요게 목적어입니다. 일단 무언가, 어떤 것 이란 말은 something, 이게 어떤 것 이런 뜻이죠. No, I want something. 그럼 어떤 것을 원합니까? 특별한 어떤 것. 특별한 <clears throat> 이란 말은 special, 이렇게 special이라는 형용사를 쓰는데요. 그래서 something special 이렇게 말씀하시면 특별한 무언가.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줄 때는 명사 앞에 놓였었죠. Special plan, 특별한 계획, 이렇게 형용사는 원래는 명사 앞에 위치하는 게 일반적인데 something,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들, something 어떤 것, nothing 그 어떤 것도 아니다, anything 그 어떤 것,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는 이 명사들은 형용사가 뒤에 옵니다. 네, 특이하죠. thing으로 끝나는 something, nothing, anything 이런 단어들은 형용사가 뒤에 와야 됩니다. 그래서 special something 이라고 말씀하시면 안 되고 something special 이렇게 말씀하셔야 특별한 무언가가 됩니다. 그리고 아직 우리가 표현하지 않은 말이 있죠. 그냥 특별한 게 아니라 더 특별한, 더 특별한, 지금 네가 말한 것보다 더 특별한. 네, 그럼 special 이란 말 앞에다가 more 라는 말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 more가 무엇일까요? 네, 이런 걸 비교급이라고 합니다. 더 뭐뭐한, 네, 비교하는 거죠. 뭐뭐보다 더 뭐뭐한 비교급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이 비교급, 네, 을 보면서 이제 아울러 최상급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교급, 최상급 이게 뭐냐? 일단 비교급이나 최상급이라고 하는 건 형용사나 부사를 가지고 만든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비교급이라고 할 때 키가 더 큰, 더 큰, 또는 더 비싼, 그럼 비싼이 더 비싼이 된 거죠. 큰, 더 큰, 그럼 키가 큰, 다 형용사가 비교급이 된 거죠. 그쵸? 빨리 달린다, 더 빨리 달린다. 그래서 빨리는 부사입니다. 동사를 꾸며주죠. 빨리 달린다. 동사를 꾸며주니까 빨리는 부사인데 더 빨리 이렇게 하면 비교급이 되는 거죠. 그럼 최상급도 마찬가지입니다. 키가 가장 큰 소년, 가장 큰, 이것도 원래 형용사 키 큰, 형용사가 최상급이 된 거죠. 가장 빨리 달린다. 그러니까 빨리가 부사인데 가장 빨리 이렇게 쓰면 최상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교급이나 최상급은 형용사나 부사를 가지고 만든다. 이걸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비교급은 어떻게 만드냐면 형용사나 부사 뒤에다가 er을 붙여주시면 비교급이 됩니다. 근데 간혹 er을 붙이기가 껄끄러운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껄끄럽다는 건 er을 붙이면 발음하기가 좀 불편해지고 어색해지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네, 뭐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OUS로 끝난다던가 FUL로 끝난다던가 뭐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요. 사실 그런 것들을 일일이 외우기보다는 실제로 발음해보고 아, 이거 불편하다 싶으면 er을 못 붙이는 게 됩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오히려 더 정확합니다. 언어라는 건 발음하기 불편하고 좀 껄끄러우면 다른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기 때문에 발음해보고 불편하다 싶으면 er을 붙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er을 붙이지 못할 경우에는 그 밑에 나와 있듯이 형용사나 부사 앞에다가 more 이걸 붙여주시면 더 뭐뭐한, 더 뭐뭐하게 이런 뜻이 됩니다. 비교급이 되는 거죠. 그럼 최상급은 어떻게 만든다면 형용사나 부사 뒤에다가 est 이걸 붙여주시면 최상급이 됩니다. 역시 단어에 따라서 est를 붙이면 발음하기가 불편해지고 껄끄러워지는 그런 단어들이 있는데 보통 단어가 너무 길거나 짧다 하더라도 발음상 불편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est를 붙이는 게 아니고 형용사나 부사 앞에다가 most를 붙여주시면 가장 뭐뭐한, 가장 뭐뭐하게 이런 뜻이 돼서 최상급이 됩니다.
네, 다시 정리하면 비교급이나 최상급이라고 하는 건 형용사나 부사를 변형시켜서 나타내고, 비교급은 형용사나 부사 뒤에 er을 붙여주는데 er을 붙이기가 조금 불편하고 껄끄러우면 more 앞에 more를 붙여준다. 최상급은 형용사나 부사 뒤에 est를 붙이는데 역시 발음하기 불편하거나 껄끄러우면 형용사나 부사 앞에 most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He is taller than I. Tall이 키 큰인데 er을 붙이면 더 큰이죠. 키가 더 큰. He is taller. 그는 키가 더 크다. 비교급 뒤에 보통 than이 많이 오는데 이 than이라고 하는 건 뭐뭐보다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than I, 나보다. 네, 여기 I라고 하는 게 사실은 원칙인데 실제로는 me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He is taller than I 또는 he is taller than me 이렇게 표현하시면 그는 나보다 키가 더 크다 이렇게 됩니다. Er을 붙이는 게 발음하기 불편하지 않죠? 그럼 taller 이게 비교급입니다. 그 다음 she is more beautiful than her sister. 그녀는 more beautiful 더 예쁘다 than 뭐뭐보다 그녀의 여자 형제 뭐 언니나 동생보다 더 예쁘다. Beautiful 단어가 좀 길죠? Beautifuler 발음하기가 껄끄럽고 불편합니다. 단어가 너무 길어지고 beautifuler 발음하기가 불편하죠. Beautiful er 못 붙이니까 앞에다가 more를 붙여서 more beautiful 더 예쁜 이렇게 비교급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Jack wakes up. 잭은 일어난다. Earlier early가 일찍이란 말인데 earlier 더 일찍 일어난다. Than 뭐뭐보다 라는 뜻이죠. Anyone in his family 그의 가족에서 그 누구보다 그의 가족 안에 그 누구보다 더 일찍 일어난다. 잭이 가장 일찍 일어난다는 말이죠. 그래서 earlier 이거 부사인데 원래 early 일찍이라는 부사인데 earlier 더 일찍 비교급이 되었습니다. 그럼 최상급 보시겠습니다. He is the tallest in his class. Tall이 키 큰인데 est를 붙이면 가장 큰, 그는 키가 가장 크다. 그에 반해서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tallest, 최상급 앞에는 우리가 배운 정관사를 붙여주셔야 됩니다. 정관사 the라고 하는 건 정해진 대상, 특정된 대상에 붙이는 말인데 최상급에 왜 the를 붙이냐면 키가 가장 크다 이렇게 말했다는 건 최상급은 한 명이죠. 가장 키 큰 사람.
그래서 최상급을 쓸 때는 대상이 정해지니까 그 최상급 앞에다가 the, 정관사 the를 붙여주셔야 됩니다. He is the tallest in his class. 그는 그의 반에서 가장 키가 크다. 다음, This car is the most expensive here. 이 자동차가 the most expensive, expensive는 비싼 이란 뜻이죠. 형용사인데 여기 est를 붙이면 너무 길어집니다. expensivest 발음하기가 너무 불편하죠. 그럴 땐 앞에다가 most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역시 최상급이니까 앞에 정관사 the. This car is the most expensive here. 이 차가 여기서 가장 비싸다. 다음, she works. 그녀는 일한다. Hardest. Hard는 열심히 일한 부사인데 est를 붙여서 가장 열심히 일한다. 네, 역시 최상급이라서 the를 붙여주셔야 되는데 부사의 최상급 앞에는 the를 써주셔도 되고 안 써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녀는 가장 열심히 일한다. In the company. 그 회사에서. 그래서 hardest 이렇게 최상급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이제 비교급 최상급 처음 등장했는데 예, 설명을 잘 들어보시고 자주 영어 문장을 자주 말씀해 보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여기 나온 예문들을 한번 눈을 감고 표현을 해보시면 쉽게 익혀지실 겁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No, I want, 나는 원한다. Something more special. Something은 형용사가 뒤로 와야 되는데 그 형용사가 비교급이 된 거죠. 더 특별한 무언가를 원한다. 네, 그랬더니 이제 B가 가운데 구멍이 있는 이건 어때? 네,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보시겠습니다. 네, 가운데 구멍이 있는 이건 어때? How about this one with a hole in the middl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동사는 어때? 어떠냐? 어때? 이게 동사죠. <clears throat> 그럼 주어는 뭘까요? 우리말로 하면 이것은 어때? 그러니까 이건, 이게 주어일 것 같지만 이것은 어때? 이것은, 우리말로 하면 이것은이 주어이겠지만 사실 여기 어때? 라는 말은 이거 어떻게 생각하니? 이런 말이죠. 너 어떻게 생각해 이거? 사실 이거는 넌 어떻게 생각하니? 이런 말입니다. 주어 쓰진 않았지만 영어로 하면 너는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이런 말이죠.
네, 기억나시나요? 우리 지난 에피소드에서 뭐뭐는 어때? 이 표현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바로 how about 또는 what about 이 표현이 뭐뭐는 어때? 원래는 how do you think about? 넌 땡땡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How do you think about? 넌 뭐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이런 말이었는데 자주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do you think는 생략되고 how about, what about 이렇게 줄어들었다고 했습니다. How about 뭐뭐는 어때? 이제 뒤에 써줄 말은 이건 어때? 이런 말이죠. 이것은 어때? 뒤에다가 this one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네, 여기 one이라고 하는 건 숫자 1이라는 뜻도 있지만 대명사로 쓰여서 앞에 언급했던 대상 그 여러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 이런 뜻입니다. 지금 케이크를 고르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빵집에서 케이크를 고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케이크 많은 것 중에 이거, 이 케이크이라고 해서 this one. 그럴 때 쓰는 대명사가 one입니다. 많은 것들 중에 하나, 아무거나 하나. This one, 이거, 이거 어떠니? 이건 어떤 이겁니까? 구멍이 있는 이것. This one을 꾸며줘야 되는데 구멍이 있는 이 말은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With a hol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Hole이라고 하는 게 구멍이고 그 앞에 있는 with 전치사죠. With 전치사 with가 뭐뭐와 함께 라는 뜻도 있고 또 뭐뭐를 가지고 라는 뜻도 있고 또 뭐뭐를 가지고 있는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with a hole 그러면 구멍을 가지고 있는 this one 이것 이렇게 됩니다. With가 뭐뭐를 가지고 있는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How about this one with a hole? 구멍을 가지고 있는 이것은 어떠냐? 근데 어디에 구멍이 있습니까? 가운데에. 가운데라는 말은 in the middle. Middle 이게 중간이라는 뜻이죠. In the middle. 그래서 how about this one with a hole in the middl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How about this one with a hole in the middle? 네, 이어서 B가 계속 말합니다. 커다란 도넛처럼 생겼다. 한번 영어로 표현해 보시겠습니다. 네, 이 표현은 It looks like a big donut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커다란 도넛처럼 생겼어. 이 말은 이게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그것은 커다란 도넛처럼 우리말로 생겼다는 건 그렇게 보인다 이 말이죠. 영어로는 보인다 라고 표현을 해주셔야 되겠죠.
주어 동사는 그것은 보인다. It looks. Look 이란 동사가 보다도 되고 보인다 라는 뜻도 됩니다. It looks. 그것은 보인다. 커다란 도넛처럼, 커다란 도넛, a big donut. 뭐뭐처럼 이란 전치사를 붙여주셔야 되죠. A big donut 앞에다가 뭐뭐처럼 이란 전치사를 붙이셔야 됩니다. Like, 요게 전치사 like가 뭐뭐처럼, 뭐뭐와 같이. It looks like a big donut. 그것은 큰 도넛처럼 보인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표현들을 복습해 보겠습니다. 아니, 나는 더 특별한 무언가를 원해. 아니, 나는 원해. No, I want. 목적어는 무언가를, 더 특별한 무언가를. 무언가는 something 이란 말이고, something은 형용사가 뒤에 위치합니다. 특별한 이라고 하면 special. 더 특별한 이라고 하면 비교급인데 specialer, specialer 발음하기가 불편하죠. 그래서 그럴 때는 형용사 앞에다가 more 이렇게 붙여주시면 비교급이 됩니다. Something more special. 더 특별한 무언가를 원한다. No, I want something more special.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구멍이 있는 이건 어때? 뭐뭐는 어때? How about? What about? 이렇게 쓰시면 되죠. 원래는 how do you think about? What do you think about? 이런 말인데 자주 쓰는 표현이라서 do you think가 생략되고 how about? What about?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 이것은 this one, 이 케이크, 여기 one은 대명사죠. This one, 이거 어때? 구멍이 있는 with a hole. 전치사 with가 뭐뭐를 가지고 있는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with a hole, 구멍이 있는 이건 어때? 가운데 in the middle. How about this one with a hole in the middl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커다란 도넛처럼 생겼어. 이 말은 그것은 뭐뭐처럼 보인다 이 말이죠. 생겼어 라는 말은 뭐뭐처럼 보인다. 그래서 it looks, 그 다음 커다란 도넛, a big donut. 뭐뭐처럼 전치사 like. It looks like a big donut. It looks like a big donut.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배운 표현들도 우리말을 머릿속에 떠올리시면서 영어로 자주 바꿔서 표현해 보시고 큰 소리로 더 빠르게 발음하실 수 있도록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영상이 이제 도움이 되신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주변에 더 많은 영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많은 분들에게 이제 소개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좀 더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이제 자기 생각을 언제 어디서든 영어로 표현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하루빨리 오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제가 하루하루 열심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변변치 못한 방송이지만 그래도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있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